안녕하십니까. 묵란 기초에서 완성까지 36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난부터 치겠습니다. 준비한 붓을 제1엽을 치겠습니다. 2엽, 3엽, 꽃을 그리겠습니다. 꽃을 그립니다. 이쯤에 꽃을 그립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봉 조희룡 씨의 묵란을 학습하겠습니다. 우봉 조희룡은 중국 서화의 조예가 깊었습니다. 연구도 많이 했습니다. 그의 일화를 소개합니다. 중국의 문형산과 진백양은 난초 그리기를 좋아했는데 나하고 천년이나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같다. 두 선생에게 묻고 싶은 것이 많지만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오늘 또 하루 종일 난을 30폭이나 쳤다. 이러한 기록이 있었어요. 이 양반 심정이 난을 그리는 것에 대해서 좀 묻고 싶은데 물을 수는 없고, 난을 치면서 그 양반들의 뜻을 알아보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컴퓨터에 있는 조희룡의 목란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카메라 워킹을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조심스럽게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조희룡의 목란. 여기서는 제 1엽이 먹색이 제일 진한 거 이것 같습니다. 1엽이 부드럽게 활처럼 우측으로 싹 했어요. 했고, 그 다음에 진한 잎이 2엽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쫙 갔어요. 쫙 갔습니다. 그리고 3엽, 그 다음에 짙은 잎이 2잎입니다. 3엽 2로 쫙 갔어요. 그 다음에 이게 4엽 같습니다. 4엽. 이제 5엽 붙어서는 5엽, 6엽, 7엽 이거는 구분을 할 수가 없네요. 먹색이 구분을 할 수가 없고, 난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난꽃이 활짝 피었고, 여기서도 난꽃잎이 거침이 없습니다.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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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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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이렇게 많은 꽃송이를 그렸어요. 많은 꽃송이를. 이쪽에도 꽃대가 하나 올라와서 꽃이 필 것 같고요. 여기도 꽃대가 촥 올라와서 꽃이 피었습니다. 예. 심한 바람이 부는데 꽃은 활짝 피어서 향기를 날리고 있습니다. 사람도 이렇게 세파에 찌들어도 향기를 날릴 수 있도록 하면 참 좋겠죠. 화제를 쓰고 도장을 하나 찍고, 여기도 사각형 도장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여기는 큰 바위가, 이끼가 많이 낀 바위가 있습니다. 이 양반 그림은 볼 때마다 걸작입니다. 걸작. 이 정도 난을 능수능란하게 쳤다는 것은 그만큼 연습량이 많았다고 볼 수 있겠죠.
하루에 난을 30폭 쳤다. 이렇게 기록까지 해뒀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분들처럼 난을 많이 치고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좋은 난을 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가까이 가봅니다. 예. 가까이. 아주 멋진 걸작품. 양반이 친 난은 무조건 걸작입니다. 예. 다시 원위치로 하겠습니다. 원위치로. 예. 상자는 치우고, 예. 화제를 쓰겠습니다. 화제는 제가 지은 짧은 시, 열정은 진화해야 된다는 뜻에서 열정 진화를 쓰겠습니다. 붓을 잘 준비를 합니다. 잘 다듬어서 먹을 적당히 묻히고, 열정 진화를 쓰겠습니다. 열정 진화, 열정은 진화해야 된다는 뜻에서 열정 진화 호를 쓰겠습니다. 현사, 현사.
예, 도장을 찍습니다. 도장을, 예, 삼각자가 없더라도 정성을 들여서 찍습니다. 바르게 도장을 한번 살짝 놔둬 봅니다. 놓고 바른 거 보고, 예, 현사 도장을 찍겠습니다. 현사, 예, 도장을 살짝 살짝 놓고 바른 거 보고, 예, 찍습니다. 예, 예, 완료됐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